네, 일단 첫 번째는 제가 이제 회사 입사하고 한 6개월 있다가 결혼을 했고요. 그리고 다시 한 6개월 있다가 퇴사했습니다. 그런데 결심한 이유는 제가 부동산 경매에 처음에 그때는 무조건 올인을 해서 내 모든 걸 걸어서 여기서 다 승부를 보겠다, 그런 정도의 생각은 아니었고요. 일단 제가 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 그 일을 하는 시점이 언제가 좋을까, 그걸 고민을 하다가 나중에 30대가 되고 40대가 되고 아기가 있고 할 때보다는 오히려 지금 결혼도 했고, 결혼을 안 했으면 오히려 또 결혼이라는 부분 때문에 아무래도 어른들에 대해서 보여지는 부분 때문에라도 퇴사하기는 조금 어려웠을 텐데 결혼은 했고, 그리고 조금 부담도 가장 적은 시점이라고 판단이 돼서, 그리고 그때 한번 걸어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해보고 만약에 되지 않으면 다시 신입사원으로 다시 출발한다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결정을 했고요. 그래서 조금 더 빨리 퇴사라는 결정을 한 것 같습니다.